아, 저희는 뭐 가방 만드는 회사고 특별한 이야기가 담긴 가방을 만들고 있는데요. 아프리카에서 특히 우간다 지역에서 아동들이 물을 나를 때 사용하는 물통을 제리캔이라고 하는데, 이 제리캔을 담는 가방, 그 물을 나를 때 위험하지 않게 좀 더 보다 편리하게 만드는 가방을 우간다에서부터 만들고 이제 아이들한테 전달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아프리카라고 하는 지역에서 저희가 창업을 시작했었어요. 이천십사 년도부터 시작하고 올해 어, 육 년 정도 이제 되는데, 이제 아프리카를 가본 것도 사실 저는 우간다가 처음이었었어요. 거기서는 이러한 어려움들을 겪는 사람들이 있더라. 그래서 디자인을 통해서 이런 불편함을 좀 해소, 어, 이천십사 년도에 다시 이제 우간다로 가면서 창업을 했고, 오 년 동안 이제 가방을, 제가 지난주에도 다녀왔으니까 총 스물일곱 번 정도 우간다를 다녀오는데, 시골과 도시의 격차는 점점점 더 벌어지고, 그런 불편을 주로 아이들과 여성들이 겪고 있었고, 그리고 사고의 위험성, 이런 것들은 제품을 만든 디자이너로서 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, 실제 여기 보시면 이 물통이 우리가 그 실제 제리캔이라고 하는 십 리터짜리 물통이에요. 어, 도구가 별로 없다 보니까 머리로 주로 이동하는데, 그 이러한 길을 가는 중간에서 차량들이 아이들을 보지 못해서 생기는 차량 교통사고들의 위험성도 굉장히 많고 하다 보니까, 그래서 저희가 만든 가방은 뭐 딱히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, 이러한 제리캔을 담을 수 있는 가방을 운전자들이 조금 볼 수 있는 장치들, 선명한 색상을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물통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방수의 기능이 조금 높은 재료, 그리고 이런 reflector 기능들을 추가해서 좀 차량 사고의 위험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, 또 우간다라고 하는 지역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들이 만들 수 있는 수준의 디자인들을 개발하고 또 거기에서 이제 발전을 시키는 게, 그러니까 이런 가방은 buy one give one이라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제품을 하나 사주시면 이 가방 하나가 현장의 아동들한테 기부되는 방식으로, 저희는 실제 우간다의 이 기부 가방을 만들기 위해서 스튜디오를 직접 오픈했고 총 지역에 열세 분 정도의 여성분들이 만드세요. 이런 제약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거든요. 거기서 그런 제약들을 극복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계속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기존에 보지 못했던 제품들, 기존에 못했던 생각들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. 우리 생활 속에서 지금 가깝게 느껴지는 뭐 사회 문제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우리 생활 속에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소재들은 계속해서 고민하고 실천해보고 안 되는 건 수정해봐야 되는 그런 것들이 반복해야 될 때 큰 변화들이 후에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